종현 야, 우리 밤 12시에 학교 갈래?
가람. 야, 그 시간에 학교 가면 안 되지 않아?
종현 그니까 몰래 가자는 거지 크크.
예진 난 찬성.
가람. 응. 난 생각해볼게.
주한 왜? 졸음 크크.
가람. 응. 그래. 가자.
다인 그럼 이따 12시에 보자.
12시.
다인 야 박종현 어딨음?
가람. 박종현 무서워서 튄 거 아님? 크크.
종현 얘들아 나왔어.
예진 야, 왜 이렇게 늦게 옴? 크크 쫄아서 튄 줄 크크.
종현 아니거든.
주한 그럼 빨리 들어가자.
예진 잠깐. 저기 창문에 무슨 흰색 형체 같은 거 보이지 않아?
다인 무슨? 어? 진짜 있네.
주한 저기 4학년 6반 교실 아니야?
종현 우리 확인도 해볼 겸 학교 들어가 보자.
가람. 난 좀 무서운데.
종현 혹시 귀신 믿는 건 아니겠지? 들어가자.
그렇게 친구들은 학교에 들어간다.
다인 야 좀 으스스한데?
예진 그러게. 어쨌든 확인하러 가보자.
친구들은 4학년 6반 교실에 들어간다.
다인 야 저거 보임.
교실에는 하얀색 옷을 입은 춤을 추는 여자가 있었다.
가람. 야.
그 순간 여자의 머리가 천천히 친구들을 본다.
안녕.
종현 모두 도망쳐.
친구들은 모두 도망친다.
예진 헉, 헉, 후. 살았다.
다인 종현이랑 주한이는?
가람. 모르겠어. 흩어졌나 봐.
다인 어? 여기 무슨 종이가 있는데? 다인 헐.
예진 우리도 빨리 숨어야 하는 거 아니야?
종현 아.
가람. 이거 종현이 목소리 아니야? 큰일이 생겼나 본데.
어디가?
다인 야 빨리 숨어야 해.
그렇게 다인, 예진, 가람은 숨는다.
주한 살려주세요.
흠. 남은 애들은 어디 있으려나?
귀신이 문을 연다.
여기 있나? 여기, 여기.
응. 응.